안녕하세요. 이노쌤과 함께하는 십 분 경영학. 예, 이번 시간에는 동기부여의 내용이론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 역시나 이제 동기부여를 다루고 있는 이론들은 여러 가지가 있고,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내용이론과 과정이론이라는 두 가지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내용이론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해요. 그럼 이제 그 내용이론 안에 들어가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이론들이 좀 있을 텐데, 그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잠깐 보시면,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욕구 단계 이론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알더퍼의 이알지 이론이라는 것이 있죠. 그리고 허즈, 네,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아지리스의 미성숙 성숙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맥클, 맥클리, <laughs> 맥클랜드의 성취 동기 이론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뭐 동기부여 이론 꼽으라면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 알더퍼의 이알지 이론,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 아지리스의 미성숙 성숙 이론, 맥클랜드의 성취 동기 이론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여기에 뭐 여러 가지 더 얹을 수 있어요. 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뭐냐면 그 맥그리거의 X, Y 이론 같은 것들도 많이 언급이 되죠. 어쨌든 요게 이제 동기부여의 내용 이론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요 개별 연구들을 어떻게 정리할지에 대한 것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는데, 다른 건 아니고요. 이 내용 이론, 이 내용 이론은 왜 내용 이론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그 동기부여의 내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동기부여의 내용 이론에 들어가 있는 개별 연구들을 보게 되면 전부 다 그 동기부여의 내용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인간의 욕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이론들은요, 기본적으로 뭐 중심으로 이야기가 되냐면 그 인간의 욕구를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 중심으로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각 연구들마다 인간의 욕구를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이제 인간의 욕구의 구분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면 이제 거, 그걸로 끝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좀 이제 정리를 하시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게 바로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당연히 각 이론들마다 특징들을 좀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각 개별 연구들은 그 인간의 욕구를 어떻게 구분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각 이론에 대한 특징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내용들을 정리하시면 동기부여의 내용이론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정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론 베이스로 보시게 되면 먼저 매슬로우 욕구 단계 이론이라고 하는 거고, 이 매슬로우라는 사람은 인간의 욕구를 모두 몇 가지로 구분하고 있냐면 다섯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섯 가지를 언급해 드리기 전에 그 다섯 가지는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욕구에 대해서 매슬로우는 딱 한 가지 사실만 강조하고 있고, 그게 바로 뭐냐면 각 욕구들은 순서적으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순서적으로 중요하니까 가급적이면 인간 욕구 다섯 가지는 순서대로 정리를 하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긴 한데, 그 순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위 욕구에서부터 상위 욕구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제일 첫 번째, 가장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먹고 사는 욕구, 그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그걸 우리는 생리적 욕구라고 이름을 붙여주죠. 그리고 먹고 사는 욕구 또는 먹고 사는 욕구 해결되고 나면 이제 인간은 살아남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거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욕구를 가져가게 되냐면 안전 욕구를 가져가게 됩니다. 근데 살아남으려다 보니까 한 가지 문제가 생겨요. 네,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약한 존재이고요. 약한 존재이다 보니까 혼자서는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뭉쳐 다니기 시작하는 거고, 그러한 욕구를 우리는 소속 또는 사회적 욕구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또 그렇게 뭉쳐서 사회나 집단을 형성하면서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니까 그 안에서 서열이라는 게 잡히고요. 그 안에서 인간들은 기본적으로 높은 서열을 차지하고 싶은 욕구를 가지게 돼요. 그리고 그러한 욕구를 존경 또는 자존의 욕구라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존경 또는 자존의 욕구를 충족시키다 보면 결국 자기가 가장 위로 올라가겠죠. 그리고 그걸 우리는 자아 실현의 욕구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슬로의 주장에 따르면 인간의 욕구는 하위 욕구부터 말씀을 드리면 생리적 욕구, 안전 욕구, 소속 또는 사회적 욕구, 그 다음에 존경 또는 자존의 욕구, 자아 실현의 욕구의 순서대로 충족시키면서 동기부여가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여기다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순서적 중요성이라는 거, 이 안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이 다섯 가지 욕구가 진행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행만 강조하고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이 다섯 가지 욕구가 동시 발, 동시 발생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순서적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 안에는 진행만 강조하고 있고 동시 발생은 되지 않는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말씀드리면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과 관련된 이야기 다 되었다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알더퍼 이알지 이론이고요. 이 알더퍼라는 사람은요, 그 앞에서 이야기했던 매슬로우라는 사람을 좀 못 잡아먹어서 안 달라 있다. 전 주로 그렇게 많이 표현하는데 알더퍼는 매슬로우를 못 잡아먹어서 안 달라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를 다섯 개로 구분했으니까 알더퍼는 인간의 욕구를 다섯 개로 구분하진 않았을 텐데 몇 개로 구분하게 되냐면 여기서 얘기한 이알지, 요게 바로 알더퍼가 구분한 인간의 욕구에 대한 영문 표기 앞자를 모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알더퍼는 인간의 욕구를 모두 세 가지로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세 가지가 존재 욕구, 관계 욕구, 성장 욕구라고 이야기하는 세 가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알더퍼의 이알지 이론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냐라는 건데, 역시나 알더퍼는 매슬로우를 못 잡아먹어서 안 달라 있고 매슬로우는 각 욕구들 간의 순서적 중요성을 강조했으니까 알더퍼는 이 욕구들 사이에 순서적 중요성 같은 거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근데 순서적 중요성이 있다는 것은 진행만 강조하고 동시 발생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거꾸로 순서적 중요성이 없다는 것은 진행뿐만 아니라 좌절과 퇴행도 가능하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다수의 욕구가 동시 발생하는 것이 가능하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알더퍼의 이알지 이론 이런 의미 가지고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입니다. 어 그러면 허즈버그는 인간의 욕구를 모두 몇 가지로 구분하고 있을까요? 예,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어떤 측면들을 가지고 있냐면 그 기본적으로 일단은 인간의 심리 상태는 만족과 불만족이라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만족과 불만족이라는 것을 욕구란 관점으로 끌고 가면 제일 첫 번째 불만족을 감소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있을 거고 만족을 증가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있겠죠. 그랬을 때 불만족을 감소시키고자 하는 욕구를 위생요인이라고 하는 거고 만족을 증가시키고자 하는 욕구를 동기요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에 따르면 인간의 욕구는 위생요인과 동기요인이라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이요인 이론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이 위생요인과 동기요인을 철저하게 이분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이분법적으로 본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위생요인과 동기요인은 완전히 별개란 이야기예요. 조금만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위생요인을 증가시키면 불만족은 감소해요. 하지만 위생요인을 증가시켰다고 해서 개인의 심리상태가 만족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에요.
결국 그 불만족과 만족 사이에 무만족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위생 요인을 가지고 통제할 수 있는 최상의 심리 상태는 만족이 아니라 무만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동기 요인을 감소시키면 만족은 감소할 겁니다. 하지만 동기 요인을 아무리 감소시켜도 개인의 심리 상태를 불만족으로 돌려놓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좀 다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동기 요인을 가지고 통제할 수 있는 최악의 심리 상태는 불만족이 아니라 무만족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게 바로 이분법적 접근의 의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허즈버그라는 사람은 어떤 사실도 이제 강조를 하기 시작하냐면 그 위생 어떤 어떤 요소들은 위생 요인이 되고 어떤 요소들은 동기 요인이 된다. 그래서 위생 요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동기 요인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가름마 태우고 있어요. 가름마 태우고 있는데 기본적인 논리상으로는 하위적인 측면들이 위생 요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상위적인 측면들이 동기 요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서 좀 이탈되어 있는 것도 있죠. 그리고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임금과 대인관계라는 것이 되는데 허즈버그의 관점에 따르면 임금과 대인관계는 위생 요인으로 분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이야기할 수 있을 듯하고, 그 다음에 역시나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은 여기저기 좀 그 많이 활용이 되죠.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인적자원관리 쪽에서 직무 설계와 관련된 쪽에서 이제 많이 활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직을 운영하는 관점에서 기업이 위생 요인을 담당하는 부서와 동기 요인을 담당하는 부서가 있다면 이 두 개의 부서를 통합해야 될까요? 구분해줘야 될까요? 당연히 구분해줘야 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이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간단하게 확인을 좀 해보는 거고, 다음 네 번째 아지리스의 미성숙 성숙 이론이라는 거, 말 그대로입니다. 인간의 욕구는 미성숙과 성숙이라고 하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너무나 당연한 이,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냐면 인간은 미성숙에서 성숙으로 변화되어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이 아지리스의 미성숙 성숙 이론이 역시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이론이 있죠. 그 리더십의 상황 이론 쪽에서 허지와 블랜차드의 수명주기 이론이라는 것에 영향을 좀 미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허지와 블랜차드의 수명주기 이론에서는 상황 변수를 부하의 성숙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을 가지고 아지리스의 미성숙, 성숙 이론에 대한 것들 확인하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맥클랜드의 성취동기 이론이라고 하는데, 이 맥클랜드의 성취동기 이론은요, 인간의 욕구를 모두 세 가지, 친교 욕구, 권력 욕구, 성취 욕구라고 이야기하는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러한 맥클랜드의 성취동기 이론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지금 앞에서 메슬로우, 알더퍼, 허즈버그, 아지리스를 보셨는데 걔네들에 대한 인간 욕구 구분과 맥클랜드의 인간 욕구 구분은 분명히 갈라져요. 어떻게 갈라지냐면 앞에서 보셨던 메슬로우, 알더퍼, 허즈버그, 아지리스는 인간의 모든 욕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맥클랜드는 인간의 모든 욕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일부 욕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일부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살짝 좀 보시면 인간 욕구는 상위 욕구와 하위 욕구로 구분될 수 있다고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친교, 권력, 성취 욕구니까 상위 욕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상위 욕구는 사회적 욕구와 관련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인간의 욕구를 선천적 욕구와 후천적 욕구로 나눈다고 했을 때 맥클랜드는 후천적 욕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후천적이라는 것은 학습된 욕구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맥클랜드는 인간의 일부 욕구, 다시 이야기해서 상위 또는 사회적 또는 후천적 또는 학습된 욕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 요거 때문에 역시 추가적인 얘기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후천적 또는 학습된 욕구니까 맥클랜드 관점에 따르면 인간의 욕구는 교육훈련을 통해서 개발될 수 있다는 이야기일까요? 개발될 수 없다는 이야기일까요? 개발될 수 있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후천적 또는 학습된이니까 요 세 가지 욕구의 서열관계는 각 개인들마다 다 똑같을까요? 개인차가 있을까요? 개인차가 존재한다라고 보는 것이 맥클랜드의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맥클랜드는 어떠한 얘기 한 가지를 더 하고 있긴 하냐면 친교, 권력, 성취 욕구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성취 욕구가 된다는 사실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정도가 맥클랜드의 성취동기 이론 쪽에서 언급하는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될 듯하고, 여기가 동기부여의 내용이론이라는 관점에서 언급되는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 시간은 요 정도, 요 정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